코로나 커플을 CC라 그러나? 코로나 커플? 카운팅 스타 밤하늘의 펄. 지금 제일 어려운 길이고 그 길을 넘고 나면 의외로 평탄하고 행복한 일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옥지호 교수의 무엇이든 질문하세요. 더 빨리 반응해 주기로 했잖아. 노조 측 위원 나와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투쟁. 네, 안녕하십니까. 옥지호 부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사전에 보내준 질문에 대해서 제가 답하는 방식으로 코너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아주 재미있고 진솔한 질문들이 많이 들어왔다고 하는데요. 저도 성심성의껏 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이네요. MBTI 하면 또 이 얘기를 또 안 할 수가 없지. MBTI의 사실 가장 큰 문제는 내가 어떤 타입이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아, 나는 그 타입이니까 계속 그렇게 행동해야겠구나 라는 어떤 자기실현적 예언 또는 피그말리온 효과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사실 그거와 맞든 틀리든 내가 그쪽으로 계속.
그래서 타입이 뭐냐고요? 이렇게 따지기 좋아하는 INTJ 타입입니다. 네. 즐겨보는 유튜브 채널. 이거는 사실 교수님 버전으로 이야기할 수 있고 옥지호 버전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교수님 버전으로 대답하면 클래식 음악이나 그리고 이제 연구하거나 공부할 때는 백색 소음이라고 하죠. 그런 카페의 어떤 소리들이나 그런 유튜브 채널들을 즐겨봅니다. 옥지호가 즐겨보는 채널은 강원시곰두리.
평소에 교수님은 어떤 노래 좋아하시나요?
보통 이제 길 가거나 퇴근하거나 할 때는 쇼미더머니 듣습니다. 네, <laughs> 최근 랩 좋아하고요. 신나는 음악들 좋아하고요. 여러 가지 음악들 다 좋아합니다.
한 소절 부탁드릴 수 있을까요?
아, 근데 이런 거 노래하면 또 이거 박제돼가지고 이것도 막 수년째 돌려보기 때문에 할 수 없지만 또 카운팅 스타 밤하늘의 펄 좋아합니다. 비오 사랑합니다. 성적 정정은 사실 많은 학생들이 오해하고 있는 게 싹싹싹 빌면 점수 올려주시지 않을까 어떤 그런 굴욕 타임으로 생각하기 쉬운데요. 사실 그런 시기가 아니라요. 이 성적을 산출하는 과정에서 교수님들이 실수하실 수가 있거나 또는 엑셀에서 뭔가 쭉 긁다가 잘못 입력이 됐거나 그런 경우가 있을 때 기술적인 실수를 바로잡는 기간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없어요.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건 없습니다. <laughs> 그죠? 나 1등인데 왜 20등으로 나왔지? 이런 경우만 정정 메일 보내시고 20등인데 싹싹 빈다고 19등 되는 거 아닙니다.
네, 아주 진솔한 고민 고마워요. 자기가 이제 뭔가 목표를 두고 하더라도 충분히 지칠 수 있죠. 힘들 수 있죠. 근데 그런 상황이 닥쳤을 때 제일 안 좋은 것은 어중간하게 쉬는 것 같아요. 차라리 내가 확실하게 재충전 시간을 갖고 그 다음 다시 달려가면 되는데, 내가 쉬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연구하는 것도 아니고 일하는 것도 아니고 공부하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어중간하게 지내면 충전도 안 되고 목표도 달성 안 되는 그런 경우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 슬럼프다, 조금 힘들다 그러면 과감하게 쉬면서 충전하면서 자기의 목표의식을 분명하게 세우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외에도 만약에 혹시 내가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래도 보이지 않고 갑갑하고 할 때는 제가 제일 그럴 때 힘을 얻는 말은 신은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고난만 준다. 그리고 만약에 감당할 수 없는 고난이라면 피할 길을 마련해 준다 라는 말을 제일 좋아합니다. 그래서 정말 내가 그것을 이겨낼 수 없다면 그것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고민을 해보고요. 혼자 그것에 대처하기보다 주변에 의지할 수 있는 사람들하고 같이 상의하면서 그 시간을 잘 이겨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시받는 세상 아닌데요? 무시받고 있어요? 그러면 앞으로 무시 안 받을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이렇게 여러 가지 4차 산업혁명이니 AI니 여러 가지 기술적 발달이 되고 있으니까 뭔가 인문계가 좀 소외되는 것 같고 위축되는 것 같지만 절대 그럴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그런 기술적 진보 이후에는 반드시 그 내용을 채울 수 있는, 사람에게 도움을 주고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컨텐츠들을 필요로 합니다. 그럼 그 컨텐츠들은 어디서 오냐? 그것도 AI가 만들어주냐? 그렇지 않죠. 그것은 결국 이 사람의 인문학적 상상력, 그리고 사람의 사회 속에서 만들어지는 것이랍니다. 그것은 결국 또 인문학의 역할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가장 안 좋은 인문학도로 살아가는 방법은, 아, 인문학 괜히 했어, 아, 인문학 괜히 했어, 인문학 하지 말걸 하면서 후회하면서 대학생활을 보내면 가장 안 좋아요. 그 시간을 여러분들이 인문학을 통해서만 배울 수 있는 여러 가지 고민들과 상상들과 인문학적 사고들을 갖추게 되면 나중에 여러분들은 굉장히 중요한 컨텐츠 기획 능력으로 인정받게 될 것입니다. 기술적 발전 뒤 이후에는 반드시 그 안을 채울 수 있는 내용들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인문학도들의 큰 도움이 필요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고 있는 인문학 후회하지 말고 방황하지 말고 열심히 공부하기 바랍니다. 네, 진로에 대한 아주 진솔한 고민 잘 들었습니다. 근데 이 어떤 두 가지 중에 하나를 택하기에 앞서서 먼저 짚고 가야 될 것은, 이 고민이 사실은 딱 결정을 하고 나서 아, 내 인생 그 다음부터는 쭉 방황 없이 가겠지 생각하겠지만 그 뒤에도 비슷한 질문들이 계속 와요. 이것과 이것 중에 어떤 걸 선택해야 되지? 어떤 선택을 하든지 간에 사실 제일 중요한 것은 그 선택에 대해서 후회하지 않는 것 같아요. 제일 안 좋은 방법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고, 아, 이거 선택하지 말고 저거 선택해야 할 걸, 아, 저거 선택하지 말고 이거 선택할 걸 하면서 후회하면 그게 가장 안타깝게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둘 중에 어떤 걸 하나 선택을 했다면 후회하지 않고 그것에 최선을 다해서 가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게 하고 나서야 아, 이 길이 옳았구나. 아, 다음번에는 이 길이 아니라 다른 걸 선택해야겠구나. 이런 결정을 할 수 있는 것이지, 만약 어중간하게 살고 나면 똑같이 또 선택의 순간이 왔을 때 또 방황을 합니다. 어떻게 선택해야 되지? 어느 길로 가야 되지? 근데 확실하게 어느 한쪽을 택해서 후회 없이 살고 나면 그 다음 선택지가 왔을 때 그때는 분명하게 선택할 수 있어요. 아, 내가 A를 선택해 봤더니 조금 힘이 들더라. 그럼 이제 B를 선택해야겠다 라고 결정하면 됩니다. 그래서 어느 결정을 하든지 간에 먼저 결정을 하고 나면 그거에 대해서 후회 없이 살아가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교수로서 사실은 이제 할 수 있는 역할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뭐 수업을 잘해서 교육에 있어서 훌륭한 교수님이 될 수도 있고, 세계적인 연구를 해서 훌륭한 이름을 남기는 교수님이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사실은 저도 고민이에요. 이게 교수가 되면 그냥 대학에서 평생 교육만 하고 하는 게 아닌가 싶겠지만 교수가 되고 나서도 진로 고민은 끝이 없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혹시 진로 고민을 하고 있다면 그것은 평생 해야 되는 거니까 친구로 삼으세요. 저도 계속 고민 중입니다. 근데 현재로서는 학생들한테 선한 영향력을 미치는 교수다라는 이야기를 들을 때 제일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교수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사실 제가 살면서 가장 힘들었다고 느꼈을 때는 20대 때예요. 많이들 이제 20대가 청춘이네, 뭐 다시 돌아갈 수 있다면 전 재산을 주고 젊은 시절로 가고 싶다 얘기하지만 저는 그 베팅 안 할 거예요. <laughs> 왜냐면 20대가 힘들었고 방황했고 또 앞이 보이지 않고 그 시절이 정말 제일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우리 20대, 20살 친구들이 있으면 지금 시절이 제일 사실 힘들다는 거, 그것에 대해서 위안을 얻었으면 좋겠어요. 그 얘기는 지금 제일 어려운 길이고 그 길을 넘고 나면 의외로 평탄하고 행복한 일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앞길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 불확실함 때문에 삶이 힘든 것이지, 어느 정도 이제 길이 정해지고 내가 그 길에 대해서 열심히 나아가겠다라고 결정하고 난 그 이후에 또 의외로 굉장히 일상의 행복들도 많고 삶에서 보람을 얻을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있답니다. 그래서 20대 때 여러분들이 힘들거나 방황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아, 왜 내 20대만 이렇게 찬란하지 않을까 당황할 필요 없어요. 그 시절에는 누구나 다 힘들고 그렇습니다. 우리가 뭐 유튜브나 방송을 켜면 잘 나가는 청춘들 많이 있죠. 잘 나가는 20대들 보면서 아, 나의 20대도 저렇게 돼야 되는데, 아, 나의 청년 시절도 저렇게 밝아야 되는데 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사실 그렇게 20대를 보내는 사람은 많지 않아요.
특별하기 때문에 방송에 나오는 거예요. 대부분의 20대는 미래에 대해서 고민하고 방황하고 현실적인 문제를 가장 피부에 와닿게 살아가는 삶이 20대의 삶입니다. 그래서 그 시절을 지나고 나면 더 좋은 미래가 있을 거라는 거, 그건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요. 방황하는 시기가 있더라도 그 시기를 잘 이겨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실은 모든 걸 다 할 수 있죠. 그게 젊음의 특권이고 청춘의 특권이니까요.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데 반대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을 이야기하면 어중간하게 후회되는 행동하지 마세요. 무엇이든지 여러분들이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해보세요. 괜히 어중간하게 남들 한다니까 비슷하게 따라하다가 어중간하게 하고 끝내고 그렇게만 하고 나면 나중에 정말 내가 젊은 날에 청년 때 20대 때 뭘 했었지 남는 게 잘 없답니다. 그래서 놀더라도 여행을 가더라도 연애를 하더라도 공부를 하더라도 정말 후회 없이 뜨겁게 모든 걸 바쳐서 최선을 다해보겠다라는 생각으로 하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어마어마했죠. 정말 별의별 행동들을 다 했습니다. 근데 그 시절에는 되게 후회하는 삶을 살았던 것 같아요. 특히 이제 대부분의 우리 대입을 마친 친구들이 그렇겠지만 우리가 원하는 대학, 제일 목표로 하는 대학을 가지 못한 것에 대한 어떤 아쉬움, 후회, 과거로 돌아갔으면 좋겠다, 다시 도전해볼까, 이런 생각들 때문에 굉장히 좀 어둡게 보냈던 것 같아요. 사실은 이제 전체 수능시험을 본 전체 인원 중에 최상위 0.1% 아니면 다 그 고민들을 갖고 삽니다. 99.9%는 다, 아, 내가 여기 아니라 다른 데를 갔었어야 했는데 다시 시험을 봐야 되나, 다시 수험생을 해야 되나, 이런 고민을 하며 살거든요. 서울대 다니면 안 그럴 것 같지만 서울대 간 친구들도 아, 내가 의대를 갈 수 있었는데 이과를 선택했네, 다시 준비해볼까. 또 서울대 어디 과를 갔으면 아, 내가 거기서 조금만 더 잘했으면 저기 학과를 갈 수 있었는데 해서 정말 최고점에 있는 내가 원하는 학과를 간 0.1% 제외하면 대부분 다 그런 후회하는 시간을 보내거든요. 그래서 저도 사실 그런 시절들을 보내면서 대학생활이 많이 힘들었었죠. 근데 지금 돌아와서 보니까 그렇게 후회하면서 지내지 않아도 자기가 이후에 목표를 찾고 그것에 대해서 경주하다 보면 자기가 목표로 한 것들을 얼마든지 이룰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그 과거에 매몰돼서 과거를 후회하며 지내기보다 나에게 앞으로 있을 미래를 바라보면서 현재를 열심히 살아가는 것, 그게 제일 대학생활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그렇게 못 살았으니까 여러분은 꼭 그렇게 살아주세요. 근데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커플을 CC라 그러나? 코로나 커플? CC가 좋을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죠. 좋은 점은 이제 매일 본다는 건데 나쁜 점은 매일 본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마음 가는 대로 하세요. 근데 대학생 연애를 할 때 꼭 그 이야기해주고 싶은 거는 그 연애를 하는 것도 자기 자신을 알아가는 시간으로 삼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고 상대방한테 모든 걸 바치는 연애는 가장 어떻게 보면 파괴적인 연애입니다. 그거는 헤어지고 나면 아무것도 남지가 않게 돼요. 연애를 하면서 자기 자신을 한번 객관화해서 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 나는 상대방이 어떤 걸 해줄 때 정말 행복함을 느끼는구나. 또 반대로, 아, 나는 상대방이 이런 모습을 보였을 때 정말 못 참는구나. 이런 거를 내가 스스로 객관화해서 나 자신을 볼 수 있으면 그 연애는 혹 헤어지게 되더라도 성공한 연애가 됩니다. 왜냐하면 그 연애하는 기간을 통해서 내가 또 성장을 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연애의 목적이 결혼이다. 그러니까 둘이 헤어지지 않고 끝까지 가서 결혼을 하는 게 목표라고 한다면 세상의 모든 연애는 대부분 실패가 되겠죠. 근데 연애라는 것도 결국 나 자신을 돌아보고 성장할 수 있는 계기로 삼고 나를 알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한다면 설령 만났다가 헤어진다 하더라도 그 연애 자체도 나에게 또 걸음이 되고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또 나를 또 알아가고 한층 더 성장하는 기회로 삼을 수 있으면 CC든 어떤 형태든 연애는 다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의 많은 질문 받으면서 또 저도 저 인생을 돌아보게 되고 또 여러분과 어떻게 소통하고 또 길을 안내해야 될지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 혹자는 인생을 또 우리 청춘을 퍼즐에 비유하기도 하죠. 이 퍼즐 한 조각을 내가 맞출 때는 이게 제자리가 어디일까, 이걸 놓는다고 내 인생이 뭐가 달라질까 싶지만 그렇게 하나하나 제자리를 찾은 퍼즐들을 다 맞추고 완성된 그림을 보면 아, 내가 그 퍼즐을 들고 있었던 게 그때 고민하고 있었던 게 이런 모습이었구나 라고 전체를 돌아보면서 의미를 찾을 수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청년의 시절에 고민하고 의심하고 방황하고 의문을 갖는 것들은 굉장히 자연스러운 것이고 그것은 굉장히 건강한 시절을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들이 지나고 나면 아, 내가 그때 했던 고민들의 의미를 찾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고민하거나 방황한다는 거에 대해서 자책하거나 위축되지 말고 그렇게 고민으로 가득한 그러나 또 답을 찾는 청춘의 시절을, 청년의 시절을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여러분들에게 응원하는 의미에서 마지막으로 제가 노래 하나를 띄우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 후회 없이 꿈을 꿨다 말해요. 지나간
네, 오늘 저 이거 하려고 티셔츠도 직접 핸드메이드 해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질문 저에게 또 많은 의미가 되었고요.
있죠. 우리 다 함께.